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춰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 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이 뜻하신 그 목적을 이루어 가시는데 항상 지금까지 기독교의 역사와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보면 항상 사람을 필요하세요. 사람을 필요로 하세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데 함께 사람을 통해서 우리하고 함께 일해 오셨습니다. 그런데 불교를 보면 혼자서 도통할 수 있다고 해요. 유교요, 역시 혼자서 명상으로 진리를 깨달을 수 있다고 주장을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복음을 전해주는 사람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지금까지 그렇게 행해 오셨어요. 예를 들어서 바울사도를 들 수 있습니다. 복음 전도를 하는데 특별한 방법을 사용하시기보다는 약하고 미숙한 뭔가 약점이 있는 바울사도 같이 우리 그런 약점 있는 약한 미숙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해 오셨어요. 그리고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그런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로마서 십 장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뭔가 매개체 통로가 있는데 그것을 항상 우리 사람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고 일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함께 하시기를. 그래서 오늘 이 바울 에베소서는 옥중서신 중에 한 권이에요. 로마 옥중에 지금 갇혀 있는 상태에서 에베소에 있는 교인들에게 보낸 서신서가 에베소서인데, 이것을 통해서 바울이 자신의 어떤 그 사역을 교훈하고 이야기하고 간증하고 있어요. 이런 것을 보면서 나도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이런 마음, 이러한 생각이 필요하겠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갖추어가면 좋겠어요. 먼저 바울이 옥중에 있으면서도 에베소 교인들에게 에베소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사, 받은 사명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바울의 사명을. 옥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로마에 잡혀서 억울하게 잡혀서 죄수가 되었다라고 소개하는 것이 아니고 오늘 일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갇힌 자라고 자신을 표현해요. 예수님의 일을 하다가 갇힌 사람이다 라고 표현을 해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예수님을 위해서 당하는 고난은 고난이나 벌이 아니고 영광이다라는 뜻이에요. 아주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일로 나는 갇힌 바 되었다. 예수님의 일로. 예수님의 고난을 같이 나누는 것인 동시에 예수님을 향한 바울의 사명을 지금 표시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일로 내가 갇힌 자 됐다. 그리고 삼 절에는 그 계시를 통해서 내가 하늘의 비밀을 알았다. 그리고 이어서 사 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을 내가 깨닫게 되었다 라고 표현을 해요. 이 계시의 비밀이 뭘까요? 바울이 깨달은 계시의 비밀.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이방인을 포함한 모든 인류를 위한 복음이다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유대인만 구원하러 오신 게 아니고 이방인까지 모든 인류를 구원하러 오셨다라는 것을 깨달았는데 그것이 계시의 비밀이다, 복음의 비밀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다메섹에, 다메섹으로 올라가는 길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체포하고 고난하기 위해서 올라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예수님으로부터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라는 그 사명을 깨달았어요. 그것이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 나와요. 그래서 그는 이 사실을 오늘 삼 절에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이라고 표현을 해요. 계시로 그 복음의 비밀을 알게 하셨다. 일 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이방인 때문에 갇힌 자 된다. 이방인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로 내가 갇힌 자 됐다라고 표현해요. 자신의 사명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의 복음은요, 계시된 진리예요. 계시된 진리. 예수님이 내 주인입니다 라는 이 진리는 예수님과 성령님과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진리예요. 어떤 사람의 머리로, 지식으로, 경험으로 연구해서 터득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다른 기타 말하는 여러 종교들을 보세요. 그들의 경전을 보세요. 그들이 성인이라고 말하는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책이란 말이에요. 경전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성경 말씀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이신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계시로 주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계시해 주시지 않으셨으면 더 이상 기독교가 아닌 겁니다. 예, 복음이 아닌 겁니다. 이 점에서 우리는 그렇게 표현해요. 기독교를 계시의 종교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그래서 바울은 자기 신분을 오늘 칠 절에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내게 주신, 자기가 연구한 것이 아니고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다. 자기 사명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은혜의 선물, 복음을 가지고 내가 일꾼이 되었다. 복음의 능력으로. 그러면서 그의 그 큰 사명을 팔 절에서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셨다. 그것이 자기 사명이라는 거예요. 이방인에게 복음 전하는 게. 자기 사명을 분명히 알고 그 사명 때문에 지금 옥중에 갇혀 있는 것이 억울한 게 아니고 영광스럽고 감사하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로, 이방인에게 복음 전하는 일로 갇힌 자 된 것, 나는 너무 감사하다. 왜? 내 사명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비전, 사명을 발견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내 인생을 그냥 얼떨결에 실수로 나를 이 땅에 세우신 거 아니고 나를 통해서 분명히 뭔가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비전이라고들 말해요. 그것을 발견하고 그것을 이루어 가야 돼요. 바울처럼 발견하고 고난이 와도 당당하게 맞서서 그 사명을 이루어가는 사명자가 돼야 된다. 바울은 그것을 에베소 교인들에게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렇게 사명을 교훈하고 두 번째 십오 절에서 기도를 시작합니다. 바울이 기도를 합니다. 무릎을 꿇고 비노니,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십오 절에. 무릎을 꿇는다는 말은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린다는 뜻이에요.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린다는 뜻이에요. 이 바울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간절히 드리는 간구였어요. 무엇을 위해서, 그 기도 제목이 무언가를 살펴보면 오늘 첫 번째가 강건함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강건함을 달라고 기도했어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이 강건하게 해달라고 기도한 거예요. 십육 절에 왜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표현을 했을까요? 하나님, 제가 속사람이 내면이 강건한 사람 이렇게 해줘도 잘못된 기도 아닌데 앞에 붙였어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의미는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임재하는 통로가 성령님이에요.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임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성령을 통해서. 그래서 성, 기독교의 역사, 성경의 모든 일들을 보면 성령이 역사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해요. 인생들에게. 성령의, 성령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재하는 통로라는 거예요. 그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 속사람이 강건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겉사람이 육신은 이 땅의 음식을 먹고 거기서 영양분을 공급받아서 살아갑니다. 그것처럼 우리의 속사람, 영도 신령한 하나님의 영양분을 공급받아야 살아갈 수 있어요. 영혼을 굶기시면 안 돼요. 영은 지상의 음식 갖고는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하늘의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양분을 공급받아야 살아갈 수 있고 성장하는 거예요. 영이. 영이 목마르고 영이 자라지 못하면 우리의 영혼은요, 정말 힘 못 쓰는 거예요.
우리는 영혼을 가진 유일한 존재예요. 우주 만물 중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만물 중에 영혼을 가진 단 하나의 존재가 바로 인간이란 말이에요. 그 영혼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늘의 신령한 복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것을 간구하는 거예요, 바울은. 지금 옥중에서 정말 육신은 힘들 겁니다. 육신은 힘들 거예요. 옥중에서. 그런데 그 육신의 강건함을 기도하는 게 아니고 바울은 지금 내 속사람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강건하게 해주십시오. 육신의 강건함보다 우선하는 거예요. 내 영이 강건해야 되겠다. 여러분, 이런 바울의 기도를 통해서 우선순위를 잘 우리도 세워야 됩니다. 우선순위를. 우리의 속사람이 먼저 강건해야 됩니다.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 속사람이 강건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이 바울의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기도를 보면, 그리고 나서 이어서 우리 성도 예수님을 믿는 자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들어와서 좌정해달라는 거예요. 내주하게 해서 내 마음속에 예수님 들어와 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들어오는 조건이 뭐냐? 믿음이에요. 그래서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자기를 위해서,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서 속사람이 강건하기를 기도하고 예수님이 그 나와 에베소 교인들의 마음에 자리 잡고 좌정하시기를 기도하는 거예요. 뭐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조건이에요. 믿음. 여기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해달라. 여기서 계시다라는 이 단어의 원어적인 의미를 살펴보면 일시적으로 잠시 들어와 주십시오, 힘들 때만, 이것이 아니고 여기서 계시다라는 말은요, 영원히, 완전히 영원히 자리 잡고 떠나지 말라는 거예요. 영원히 계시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계시다는 원어적인 의미. 나와 우리 에베소 교인들 마음속에 자리 잡고 좌정하셔서 영원히 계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영원히 계십시오. 여러분, 실제로 우리의 속사람이, 그리스도인의 속사람이 강건해지려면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것과 예수님이 우리 속에 내주하시는 것은 붙어 있는 거예요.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내 속에 안, 좌정하실 때 내 속사람은 강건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요. 믿음은요, 내 마음 문을 활짝 열고 내 마음 밖에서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그 예수님을 맞아들이는 거예요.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있는 말씀처럼. 나를 두드리고 계세요. 찬송가에도 그런 찬송가 있잖아요. 예수님이 내, 나에게 들어오시려고 두드리는데 내가 마음 문을 딱 닫고 안 열어주면 못 들어오시는 거예요. 못 들어오시는 거예요. 못 들어오시면 믿음이 없어요. 속사람이 강건해질 수 없어요. 그 다음은 뭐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이 두 가지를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한 번 더 얘기해요. 이어서 비유를 해요. 첫 번째는 농사 비유로 식물처럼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의 사랑 속에서 깊이 뿌리내게 해달라고, 뿌리박게 해달라고 기도해요. 그리고 또 비유를 들어요. 이제 건축하는 비유를 가지고 그리스도인들이, 에베소 교인들이 사랑의 기초에서 세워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해요. 그러면서 말하는 것이 뭡니까? 그 사랑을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로 설명을 하면서 기도를 해요. 그래서 성 어거스틴은 이 말씀, 이 부분을 주석을 하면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너비는 사랑이고, 높이는 소망이고, 길이는 인내고, 깊이는 겸손이다. 이렇게 표현한 주석이 있어요. 사랑과 소망과 인내와 겸손. 그렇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달라고. 우리가 그런 기도가 필요해요. 하나님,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가 속사람이 강건하게 해주십시오. 내가 믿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좌정해서 내 주인이 돼주십시오. 그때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니까. 그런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돼야 돼요. 우리의 기도가 돼요. 이것이 바울의 기도였어요. 사명을 깨닫고 기도합니다. 내 속에 주님 좌정하셔서 내 속사람을 강건케 해달라고. 옥중에 있으면서도 자신의 육신이 엄청 힘들고 피폐했을 때인데도 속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요. 또 섬기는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해요. 마지막으로 그렇게 하고 나서 사명을 이야기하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찬송합니다. 그러면서 마무리를 해요. 간곡하게 기도를 드린 바울은 하나님의 신비하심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찬송을 하면서 이 본문을 마무리해요.
하나님의 크신 신비하심, 능력, 깊은 그 비밀에 감격해서 찬송이 절로 나오는 거예요. 옥중에서도. 감사의 찬송이 나오고 하나님을 높이는 찬송이 나오는 거예요. 그 골자가 뭐냐? 오늘 우리 읽은 마지막 절 이십일 절인 거예요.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럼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요? 바울이 찬송하는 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죠? 우리의 온갖 모든 것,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 생각하는 것, 그 이상으로 넘치게 주시는 능력 있는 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능하신 하나님. 그래서 이십 절 그 바로 앞에 이십일 절 앞에 이십 절을 보면 넘치도록이라는 말을 써요. 넘치도록. 넘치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가를 표현하는 거예요. 넘치도록. 우리 기독교는 풍성한 종교예요, 여러분. 예수님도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그거다라고 얘기하셨어요. 직접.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영적으로 항상 풍성합니다. 어떻게 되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이 강건해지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에 자리 잡고 좌정하시면 우리는 풍성한 인생이 돼요. 은혜가 풍성한 인생이 돼요. 외롭지 않습니다. 고독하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신앙으로 말미암아 비난받아도 외롭지 않아요, 여러분. 시편 이십삼 편 내용 같은 거예요. 여호와는 항상 우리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의 목자님이시, 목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 찬송할 때 그 앞절을 유심히 보십시오. 이십일 절 앞부분이 뭡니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을 노래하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 교회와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를 빼고 하나님의 영광은 나타나지를 않아요, 여러분. 않아요. 교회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나타나는 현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당연히 하나님의 계시의 형체예요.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하나님의 영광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 그리고 교회의 머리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장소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영역이에요. 그것을 떠나서 하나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잘못하는 거예요. 그거는. 그런 일은 없어요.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겠다? 그런 일은 없어요. 성경이 그렇게 말한 곳이 없어요. 교회가 하나님이 찬송받으실 우리 눈에 보이는 외적인 어떤 장소인 것처럼, 영역인 것처럼 예수님은 찬송이, 찬송을 받으시고 찬송이 나타나게 하시는 영적인 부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잘 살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의 사명, 사도 바울의 기도, 사도 바울의 찬송을 우리가 봤어요. 그리스도인 예수님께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우리도 역시 동일합니다. 이 사명, 이 기도, 이 찬송에 집중해야 돼요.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 하나님을 향한 기도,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는 찬송, 여기에 우리가 이것 집중해야 돼요. 이것이 빠지면 정말 껍데기밖에 없는 신앙이 되는 거예요. 껍데기밖에 없는 신앙. 정말 우리는 부지런해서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처럼 부지런해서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겨야 됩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에 이렇게 표현했어요. 얼마나 주님을 사랑했으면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 보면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스스로를 막 저주하는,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 거다. 얼마나 주님을 사랑했으면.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 당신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 믿는 사람을 저주하고 잡고 포박하고 고통 주던 그 사울이라는 인물을 이방인의 전도자인 바울이 되게 하셨어요. 완전히 백팔십 도 뒤집어 놓으셨어요. 이 사실을, 이 사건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을 항상 기억하면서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께 사로잡혀서 그분이 주신 사명을 기억하고 그분을 향해서 기도하고 그분을 찬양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께 사로잡혀서 쓰임받는 복음 전도자가 우리가 될 때 우리는 하늘이 주시는 넘치는 은혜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기억하고 그런 삶을 살아서 정말 하늘에서 내리는 넘치는 은혜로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주님의 하늘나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